어, 네 선글라스 이거 웃기잖아.
지금 우리는 양쪽으로 예, 어, 큰 아틀랜틱 태평 어, 대서양을 두고 가로질러 지나가고 있습니다. 아, 정말 우리의 마음이 넓은 바다처럼 다 넓어져서 모든 사람을 다 포용하고 품고 용서하는 그러한 넓은 마음이 될 수 있도록 주님이 우리 모두를 넓혀주시고 축복해 주시기를 원합니다.
아멘.
지금 이 어, 가로지르는 길은 이름은 잘 모르지만
일본 국도입니다.
어, 일본 국도랍니다. 그래서 이 어, 길 뻥 뚫린 것처럼 우리의 마음을 뻥 뚫어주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. 자, 옆에 보이는 것이 지금 이게 어, 예, 대서양 바다입니다. 아멘. 오, 주 예수님.
Your map doesn't say so. You're going right.
원래?
Yeah.
아.